SBS 방송 삼십이 주년을 맞아 임영웅만을 위해 방송 두 시간 특별무대를 만든 이유는? MC 붐, 나훈아 선배도 임영웅과 같은 대우를 받은 적이 없다. 공식 무대 방송은 언제? 앞서 전달받은 바에 따르면 SBS는 올해 말 방송 삼십이 주년 기념행사를 열 예정이며 이 기념식에는 유명 연예인들도 대거 참가합니다. 한편 현재 최고의 트로트 아티스트 임영웅은 이 기념식에서 공연할 무대도 가질 것입니다. SBS 제작진은 임영웅만을 위한 특별방송 무대를 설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공연은 임영웅의 서울 미니어처 콘서트로 볼 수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왜 SBS가 수많은 연예인들 중에서 임영웅이 소속 연예인이 아닌데도 특별한 특혜를 주는지 궁금해합니다. 제작진은 임영웅이 지난해 십이월 I'm Hero 콘서트로 팬들에게 긍정적인 새 바람을 일으켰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또한 SBS 방송 삼십이 주년 기념식에서 임영웅을 통해 팬들에게 의미 있는 무대를 공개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국민들이 SBS 같은 방송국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하고 싶어합니다. 경제적으로도 임영웅이 출연한 프로그램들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방송사들이 임영웅을 방송에 출연시키고 싶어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SBS의 오랜 진행자 MC 붐은 임영웅은 항상 방송국의 사랑을 받는 게 행운이라며 나훈아 같은 선배들도 SBS에서 특별한 무대를 가진 적이 없다며 임영웅의 무대는 항상 팬들의 사랑을 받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SBS는 오는 구월 방송 삼십이 주년을 맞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공개된 바에 따르면 이십 주차 가온 차트에서는 싸이와 임영웅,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부문별 정상을 휩쓸었습니다. 임영웅은 정규 일 집 I'm Hero 위 타이틀곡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로 지난주에 이어 다운로드, 벨소리, 통화연결음 등 세 개 부문에서 각각 정상을 기록했습니다. 데뷔 육 년 만에 첫 정규 앨범을 상징하는 대표곡으로서 최근 유튜브 콘텐츠와 함께 자신의 인간적인 매력과 감성을 동시에 전하고 있는 세대 공감 뮤지션 임영웅의 매력을 더욱 짙게 만날 수 있는 작품이라는 긍정적 평가에 따라 다양한 세대의 주목을 꾸준히 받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임영웅에 대한 새로운 정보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다 심어볼게요. 오이 심으려고요. 이거 오이거든요. 오이 세 개만 샀어요. 그냥 저 음, 목마를 때 하나씩 따 먹으려고요.